네, 제가 최근 유튜브상에 급등 가능 종목입니다 라고 올려드리는 종목들을 보면은 가장 먼저 호밀리차트 MCD 지표를 통해서 큰 자금들의 비율과 움직임을 분석을 합니다. 이렇게 큰 자금들의 비율과 움직임을 분석하는 것을 통해 비율이 많으면, 빨간 색깔 비율이 많으면은 세력들이 이 해당 종목의 주식을 많이 보유해 놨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 종목의 주가를 높이 끌어올리고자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율을 보고 이 종목은 급등 가능성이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개인 자금의 비율, 개인 자금의 비율을 점점 줄여나간다는 것은 주가를 한번 끌어올릴 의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이런 급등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큰 자금들의 비율의 이런 움직임을 보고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어디서 매수를 잡느냐, 큰 자금들이 매수 물량을 본격적으로 밀어 넣을 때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구간 이런 구간입니다. DE 지표로 봤을 때, DE 지표는 큰 자금들의 매수, 매도 물량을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이렇게 초록색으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구간은, 초록색깔 막대기가 커져나가는 구간은 큰 자금들이 매도 물량을 쫙 밀어넣는다. 큰 자금들의 매도의 힘과 규모가 점점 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쫙쫙 내려갑니다. 예. 그렇다면 언제 매수를 잡느냐라고 했을 때 이 초록색 막대기가 이렇게 얇아지는 이런 구간들, 초록색 막대기가 이렇게 얇아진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타난 이런 구간들, 빨간색이 연속적으로 또 늘어나는 이런 구간들. 예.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매수를 잡았다라고 한다면은 쭉쭉 치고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보시면은 갑자기 장대 음봉 떨어지고, 올라가려다가 오르지 못하고 계속 오르지 못합니다. 주가가. 잘 오르지 못합니다. 예. 빨간색 막대기는 오히려 또 줄어드는 것 같고, 큰 자금들이 빠져나가는 것 같고 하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왜 그러느냐? 저희 호밀리 차트에서는 흐름을 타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추세, 이런 흐름, 자금의 흐름을 타야 됩니다.
전체적인 매수의 흐름으로 이어지는 때가 있고 전체적인 매도의 흐름으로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호밀리 차트의 BB 지표라는 거거든요. 예, EXP 클릭하신 다음에 예, 위에서 네 번째 Bull and Bear Expert 이거 클릭하시면요. 이런 식의 빨간색 초록색깔 밴드가 나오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밴드로 나타나는 구간에서 주가가 치고 올라가고요. 예, 초록색 밴드로 나타나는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밴드는 빨간색 밴드의 크기가 넓으면 넓을수록 이 매수, 전체적인 매수의 힘이, 예, 매수의 추세가, 매수의 흐름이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는 사람이 계속 지속적으로 많으니까 주가가 쭉쭉 치고 올라가죠. 네. 반대로 초록 색깔은 매도의 흐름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 매도의 추세가 점점 점점 계속 이어진다면은 파는 사람이 많으니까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한번 형성된 추세는 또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주가가 좀 반등이 올라오다가도 이 매도의 흐름에 밀려서 쫙 저항을 받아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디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냐, 바로 이렇게 매수의 흐름이 형성된 이런 지점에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또 반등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이렇게 반등이 올라갈 수 있는, 예, 이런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왜 안 올라갔느냐 보시면은, 예, 보시면은 이제 이 빨간 색깔이 초록 색깔로 바뀌고 초록색이 이 밴드가 점점 커져 나갑니다. 그렇다면은 매도의 흐름이 형성되었다라는 것이죠. 매도의 전체적인 흐름이 형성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의 물량이 들어오더라도, 예, 잘 주가가 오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투자를 해야 되냐? 이렇게 전체적인 매수의 흐름이 형성된 이런 구간들에서 이렇게 큰 어떤 매수, 큰 자금들의 매수 물량이 들어올 때 이때 투자를 해야 주가가 높은 폭으로 끌어 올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 밴드로 나타난 이런 구간에서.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은 투자자분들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실패하는 이유가 이런 어떤 작은 그림 하나만 보기 때문에 좀 많이 실패를 합니다. 예. 그래서 호밀리 차트에서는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좀 봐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자금이 유입되는 그림이잖아요. 매수 물량이, 큰 자금들이 매수 물량을 밀어넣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하락 추세이기도 하지만 아무튼 매수 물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주봉으로 가보시면요, 전체적으로 큰 자금들이 자금을 매도로 전체적으로 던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주가가 쉽게 오르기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매수의 흐름이 좀 강하게 좀 형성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반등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주봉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2주, 3주 뭐 그렇게 좀 기다릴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 그렇게 보면은. 예. 근데 가장 좋은 것이 그러니까 주봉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락에서 상승으로 또 전환되어 가는 요런 지점들에서 일봉에서 보셔도 지금 이렇게 상승에 올라가는 빨간색 밴드로 상승에 올라가는 요런 지점들에서 매수 물량도 같이 들어온다. 예, 요런 지점들에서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 매수 물량 다시 또 들어오면 또 주가가 또 치고 올라가는 거니까, 예, 그리고 또 이 이상으로 또 더 안 빠지기 때문에 이런 지점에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 전체적인 흐름이 매수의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주봉에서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매수의 흐름으로 상승 추세로 딱 전환이 되면서 매수 물량 쫙 전체적으로 딱 들어오면서 그런 지점에서 딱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인 좀 큰 그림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며, 추세가 이렇게 조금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렇게 반등이 올라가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반등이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이런 전체적인 상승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전체적인 상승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기 때문에, 예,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좀 투자를 해야 실패가 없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